날마다 나의 목자가 되시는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의 자비하심과 인자하심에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리나이다. 늘 허물 많고 부족하고 연약한 투성인 우리를 주님의 크신 사랑 안에 거하게 하시는 주님의 은혜에 또한 감사함을 드리나이다. 감사의 기도로 주님께 나아가는 이 시간, 성령님을 환영하고 의지하고 모셔드리오니 성령님 늘 나와 함께 하셔서 아버지의 뜻을 알게 하시고 나의 갈 길과 행할 길을 가르쳐 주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도 주께 붙잡힌 바 되어 주께서 주시는 지혜와 능력으로 아버지께만 온전히 영광 돌려드리는 삶이 되게 하옵시고 아버지의 거룩성을 닮게 하옵시사 제 뜻과 제 힘을 의지하는 인본주의적 삶을 멀리 가게 하옵시고 조건 없이 오직 사랑으로 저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참된 믿음으로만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께서 주신 믿음으로 구원받게 되매 늘 기뻐하며 감격하며 많은 이웃들에게 예수님을 전파하는 증인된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세상과 마귀를 이기고 믿음의 선한 싸움에서 승리하는 이 한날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주님, 오늘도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을 실천하며 그리스도의 겸손과 온유로 행하게 하옵시고 많은 사람들에게 용기와 도움을 주고 모든 죄짐과 인생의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벗고 하나님 아버지와 화해하고 자유를 누리는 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충성되이 진실하게 최선을 다하는 이 한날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늘 함께 하시는 성령님을 의지하오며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한 절 말씀 시편 88편 13절. 여호와여, 오직 주께 내가 부르짖었사오니 아침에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달하리이다.